미국의 반도체 설계 선두 기업으로 꼽히는 엔비디아가 중국에서 인공지능 기반 자동차 연구 인력을 대거 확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중국 법인 직원 수는 올해 초 약 3,000명에서 연말까지 4,000명 규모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특히 베이징 자율주행 연구팀 인력만 200명이 늘어나며 직원 수 증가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애프터 서비스와 네트워킹 소프트웨어 개발팀에도 상당한 인력이 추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AI 반도체 수요 급증에 맞춰 전 세계적으로 인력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현재 36개국에서 약 29,600명의 직원을 두고 있으며 중국에서도 꾸준히 현지 인력을 늘리고 있습니다. 베이징에만 약 600명이 근무 중인 가운데 최근에는 첨단 기술 개발구로 알려진 중관춘에 새로운 사무실도 개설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미국의 무역 규제로 최첨단 반도체를 중국에 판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 정부는 엔비디아가 반독점법 위반 혐의로 최근 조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중국 당국은 엔비디아가 지난 2020년 이스라엘 반도체 업체 멜라녹스를 인수할 당시 승인 조건을 어겼는지 여부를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무역 규제 속에서도 중국 시장을 놓칠 수 없는 엔비디아의 행보가 주목됩니다.